뭐?
상하이 사진 찍는 거.
아! 굉장히 많이 시켰죠? 맛있지? 버거 녹았어. 미쳤어. 와, 너무 맛있겠다, 진짜. 여러분, 오늘은 3일차인가? 3일차입니다. 오늘의 OOTD. 오늘 제일 예쁘게 입음. 사진을 왕창 찍을 것이기 때문이죠. 근데 목이 갈수록 잠겨. 어떡하냐? 웨이팅이 있을까요? 你好. 대박, 대박. 바로 들어간다. 대박. 무슨 치킨 볶음이 있던데? 谢谢. 이건가 보다. 아닌데? 이건가?
이거 아니야?
아까 내가 본 거는 콩파오거든? 콩파오다. 기다려봐. 여기 바질 칵테일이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아주 그냥 첫 끼부터 술을 마시려고 지금 시켰잖아요. 한국 사람 짱 많음. 굉장히 많이 시켰죠? 다시 예쁘게 찍어봐. 시식. 살짝 깐풍기 맛이야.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야, 근데 빈속에 먹으면 안 되겠는데? 바질 칵테일은 조금 생각보다 세요. 도수가 좀 세. 야, 마파두부 맛있다. 맛있어. 밥 다 먹고 바로 옆에 있는 옷 구경할 거예요. 치마 예쁜디?
얼마냐 너? 345? 미쳤네. 아니 근데 옷 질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데 비싸네. 오늘 날씨 제일 좋다. 완전 거리가 깔끔하고 예쁘네. 여기가 살짝 성수동 같은 느낌이라 그랬거든요. 북항로랑 신천지가. 여기 완전 다 나무 주렁주렁 열리면은 예쁘겠다. 어, 뭐지? 뭐야?
뭔가 약간 펠트 이런 거 파는 건가?
어, 살짝 이런 거.
약간 벼락시장.
마켓.
벼룩시장? <laughs> 벼룩시장.
벼락시장?
<laughs> 벼룩시장.
사자.
사자?
사자 개 귀여운데?
진짜 언니 약간 뭔가 얘가 살짝 뭔가 좀 거래해 보이는 거 좋아한다. 언니 이런 건 별로야?
어, 그런 건 아니야. 이곳이 우캉맨션인가 봐요. 어, 谢谢.
아, 시음해보라.
이것이 무엇이지?
이게 그 시음해주는 게 맛있다 그랬는데 이건가?
시음을 주네요.
블루베리?
오! 살짝 덜 진한 아침 햇살 맛인데 이거? 그지?
따뜻한 아침 햇살 맛.
응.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그지?
괜찮은데?
따뜻한 아침 햇살 맛. 근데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 자, 먹어보갔어.
나 너무 맛있어. 저기 우캉로로 가자. 아니, 우캉맨션 쪽으로 가자. 네, 맛있어?
어, 나쁘지 않은데?
나 안
여러분, 여기 우캉맨션인데 <laughs> 사람이 너무 많아요. <laughs> 저희는 그냥 사진 안 찍고 갈게요. <laughs> 아, 그래 그래.
셀카 하나 찍을까요?
아야.
왜 찍지? 일단 나도 사람들 찍으니까 찍긴 찍는데.
그러게. 야, 왔다 정도는 해야지. 무찬이라는 빈티지 샵인데 옷이 많고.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응, 예뻐. 예쁘긴 언니랑 잘 어울릴 듯.
오. 자식 귀엽네. 뭔데 콩벌레 아니냐고요.
아, 웃겨라. 근데 언니, 이거 예쁘지 않아?
개웃기다. 뚜.
근데 왜?
미쳤어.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해. 아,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다.
어.
오,
그러니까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핑크색이야, 심지어. 봐봐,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아, 이런 것도 진짜 예쁘다. 이런 거 봐. 완전 하얀 거.
아, 얇아 깨질 것 같아.
진짜 예뻐. 이 나비. 이것 봐. 아, 귀여워. 이것 봐. 이 나비 진짜 귀여워.
와, 야무지게 그렸네.
아, 진짜 예쁘다. 사고 싶다. 근데 비싸겠지? 어, 이것 봐. 야, 이거 진짜 예뻐.
위에
야, 이 진짜 예쁜데?
우와.
나 이거 하나 사야겠어. 너무 귀여워. 이것도 귀여워. 저 집 짱 예뻐. 저기 곰돌이. 설마 근데 저 줄 곰돌이 저 카페, 곰돌이 카페 줄이야?
곰돌이야. 저거 인터넷에 치면 무조건 곰돌이 카페야.
여기야? 아, 여기다. 여기가 무슨 화장품 파는 데거든요? 쉐쉐. 여기가 화장품을 싸게 판다 해가지고
되게 저렴하다 이거지.
와봤어요. 맞네. 40%?
봐봐, 이거 봐. 엄청 싸잖아.
3만 원이야?
3만 원.
아, 그러네.
3만 원도 안 돼요.
3만 원도 안 하네? 대박.
이거 심지어 20호임. 한국인들 제일 많이 사는 20.
아, 그래?
내가 얼마 전에 면세에서 그 샘플 산 게 이 색.
여기 브랜드 진짜 많구나. 근데 그렇게 싸지 않은데? 전혀 싸지 않은데? 여러분, 이렇게 노란색 딱지 붙은 게 세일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막 엄청 싼 것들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고 노란색 딱지 붙어 있는 거나 미니어처 화장품들 잘 찾아보면 싸게 살 수는 있어요. 근데 저는 여기서는 그냥 안 사고 신천지점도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 가보려고요. 여기 다 몰려있다. 위글위글 선플라워 브랜드 레이블. 아니, 이거는 무슨 뭐야? 아, 안에 바지가 있어. 예쁘다. 근데 이거 무슨 <laughs> 너무 짧은데? 아니, 이거 입어볼라 했거든요? 저기가 탈의실인데 줄 이렇게 서 있어. 나는 그냥 포기할래. 난 안 입어볼래.
지금 미리 이따 헌지위치엔 가려고 일단 이거 웨이팅 걸어놨거든요. 어제 찍어놓은 QR코드로. 근데 지금 앞에 139개의 테이블이 있대요.
<laughs> 괜찮아요.
이런 젠장.
우리는 신천지를 가야 되니까 어차피.
맞아. 일단 더 관광을 하다가, 관광객은 더 관광을 하다가 양꼬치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잘 됐어. 자, 이거 했으니까 일단 캡처 갈기고요.
네. 신천지 도착. 요거 찍고 택시 타고 오면은 이 근처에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쇼핑거리? 저기가 아마 쇼핑거리인 것 같아요.
어구다. 어구.
스투시다! 스투시 갔다 가자.
스포츠 먼저 가자.
바로 줄 서.
나 여기서 사야겠다.
아, 뭔가 스투시에서 하나 건지고 싶은데, 나 진짜.
나도.
내가 지금까지 어디를 여행을 가도 스투시에서 뭘 건진 적이 없거든.
마음에 안 들거든. 사이즈가 다 크고.
그리고 없어.
사이즈가 너무 커.
일단 재고가 없어. 뭔가 안에 촬영 안 될 듯. 다 구경해보고 결과를 이따 말해드릴게요.
되죠?
질러버렸다. 저는 오늘 쇼핑을 그만하겠어요. 오늘 <laughs> 예상 외에 굉장한 지출을 했기 때문에 이쪽에 젠틀몬스터랑 칼하트랑 베이프랑 스투시랑 진짜 다 몰려있어.
전 아직 못했어요.
찍었어.
됐다.
롯데타워 같은데 저거?
아니지.
대가리 잘린 롯데타워?
<laughs> 대가리 말 좀 곱게 해라.
<laughs> 아, 머리가 없는 롯데타워랄까?
이미 끝났어.
<laughs> 누가 한입 베어문 롯데타워.
한 입이 아니라 한 세 입은 먹었어.
<laughs>
이거?
야, 너무 뭔가 좋다, 여기. 야, 무슨 여긴 진짜 무슨 유럽 같아.
죽인다. 외국 사람들도 있어서.
여기 진짜 유럽 같아. 여기 분위기 미쳤죠? 대박이야. 뭐야, 얘 어디 갔어? 뭐야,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어? 친구 사라짐. 완전 그냥 <gasps> 유럽이잖아, 여기. 이쪽에서 저녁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예쁘다. 우와, 저 골목 뭐야?
우와, 나 들어가자.
뭐야? <laughs> 대박. 와. 아니, 신천지가 훨씬 예쁜데? 아니, 뭐가 없는 듯 하지만 예쁜데? 그러니까 이건 실제로 봐야 이 골목에 이런 감성이 느껴지는데?
이제 동방명주 쪽에 가서 야경 두고 사진 좀 찍고. 아니 근데 양꼬치 우리 먹을 수 있는 거 맞아? 2시간 지났는데 40팀 빠졌고요. 와이탄 도착. 진짜 예뻐요. 이거 실제로 봐야 돼. 대박. 미쳤어. 근데 사진 너무 잘 나와.
그러니까 사진 너무 잘 나왔다.
여러분 여기 오면 꼭 이거 사진 기사분들한테 해가지고 찍으세요. 이거 돈 내는 건데 근데 진짜 잘 나와. 저분이거든요? 진짜 너무 대박이야. 그냥 그 사진에 바로 보정이 싹 들어가는데 아주 멋진 사진을 찍어주신다고요. 아니 저기서 찍는다고? 진짜 완전, 진짜 완전 대만족. 지금 공안이 와가지고 못 찍게 이거 원래 거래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막 이거 하는 거 잡고 있어가지고 잠깐 도망가셨어요. 다시 오신다고. 아, 와이탄 너무 예뻐.
그니까 아니 이거 찍으세요. 그냥 하세요. 돈 내세요.
그냥 근데 이거 진짜 와서 찍어야 돼.
아니 왜냐면 그냥 증명사진처럼 얼굴이 삐꾸가 돼서 나오는 게 아니라 진짜 보정을 100가지 넣어주셔가지고.
맞아.
근데 또 잘 돼.
근데 이게 이상하지가 않아. 어색한 보정이 아니라. 오셨다.
다시 왔다.
<laughs> 돌아오셨다.
아,
아,
네. 경찰 아니고 공무원이에요.
공무원이네. 지금 사진 고르는 중. 이게 낫다.
아, 뭔가 되게 일단.
Yes, 일단 yes 해. 여러분 지금 이멀전시예요.
아니, 헌지우이치엔을 저희가 지금 5시간을 기다렸거든요. 근데 숙소에서 잠깐 쉬고 있는데 이제 확인해볼까? 하니까 9팀인 거예요, 앞에 남은 게. 그래가지고 바로 지금 택시를 탔는데 지금 2팀 남았어. 나 진짜 제발 제발 먹게 해주세요. 망했어요, 그냥. <laughs> 급박한. 그니까 될 것 같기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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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문 왜 닫혀 있는 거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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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근데 오늘 생각보다 왜 이렇게 없나? 어제 이거 붙이는 걸 주거든요. 뜨거우니까 이거 이마에 붙이라고. 웨이팅이 길어서 차가운 음료 2개 서비스로 준대요. 고량주 나왔다. 나 이제 먹어도 되나? 먹어도 될 것 같아. 근데 방금 다 꺼졌어. 나 한번 먹어볼게. 기름 뚝뚝 떨어져. 와, 맛있어.
맛있어?
저희는 커민 후추랑 오리지널 6개 6개씩 시키고 나머지는 저희가 각자 먹고 싶은 꼬치들 추가해서 시켰거든요. 방금 먹은 게 커민 후추인데 너무 맛있어. 오리지널.
언니 내가
야, 나 이거 엎었어. 야, 술 냄새 엄청나.
일단 짠.
덜덜덜덜덜.
맥주 시킬까? 근데 언니가 시킨 게 뭔지 모르겠는데? 시켰어.
생선.
구매에게 달인이라고 해주세요.
네. <laughs> 이것도 맛있다, 생선. 알이 막 들어있어요. 이거는 뭐지? 그 닭이랑 마늘? 이거 뭐지? 뭐였지?
언니가 먹었잖아.
맛있다. 닭 연골.
귀여워.
신나신 동영동이십니다. 양꼬치 먹으러.
아, 새우 맛있어. 새우 진짜 맛있어. 야무지게 익고 있는 나의 양꼬치들. 왜?
고량주 진짜? 고량주인데 여기다가 뭘.
고량주에다가 <laughs> 레시피 알려주삼. 이거 나올 때 아이스크림도 줘요. 근데 직원들 너무너무 착해.
야, 진짜 완전
여러분, 제가 오늘 무엇을 샀느냐?
대공개.
따따따따따따 딴. 잘 안 보이네. 예쁘지요? 지금은 환자복에 입어서 이럴지 몰라도 잘 모르시겠지만 굉장히 예쁘답니다. 마음에 들어요. 뭐?
상하이 사진 찍는 거.
아! 진짜 왕추천. 진짜 그거는 그냥 진짜 꼭 하세요. 그냥 저희 10장 찍었는데 8장 가격으로 해주셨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것도 너무너무 좋아요. 거기 앞에서 어슬렁어슬렁 되면 말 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사진 찍겠냐고.
근데 고민하는 척을 좀 해요.
고민하는 좀, 에? <laughs> 고민하는 척을 좀 하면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원래 그런 룰이 있는 것 같은데 여러 장 찍으면 할인해준다.
척을 좀
근데 조금 어쨌든 막 이렇게 보여주는 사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나온다. 그런 거 보면서 막 더 마음에 드는 사람 픽해가지고 찍으시면 됩니다.
고민을 더 해.
그리고
얘가 그렇게 고민하다 보면 한 장 찍어줄 테니까 마음에 안 들면 돈을 안 낸다고, 안 내도 된다고 하는데 너무 <laughs> 마음에 들어버려가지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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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클리오를 하며 요렇게럼 먹고 잘 거랍니다. <laughs> 아, 목이 아주 그냥 나갔네요.
엄마마?
여러분, 마지막 날 하지 마. 대박. 아니, 진짜 완전 짱구 극장판 같잖아. 저희는 이쪽에 점도덕이라는 식당에 밥 먹으러 왔어요. 밥 먹고 진짜 조금 구경하다가 바로 공항으로 가야 됩니다. 메뉴 주문 완료. 와, 너무 맛있겠다, 진짜.
나 이거 한 번만.
이거 우유튀김, 오이무침, 부추만두, 이게 홍미창판, 그리고 완탕면, 이거는 포도 어쩌고 멜론 디저트.
<laughs> 걔만 이름 모름.
아, 대박이야. 미쳤어.
네.
오이냐, 진짜. 진짜 오이를 왜 싫어해, 사람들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완탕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넌 뭔가 되게 꼬독꼬독해. 뭔가 꼬들꼬들하다. 꼬들꼬들해.
가야 돼.
완탕면 만두. 맛있어. 만두가 맛있네.
미쳤다.
뭐야?
왜 1등인지 알 것 같아.
대박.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 쫀득한 피 안에 새우튀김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와, 대박 맛있어. 뭐야?
근데 새우튀김이 엄청 바삭바삭.
엄청. 와, 부추만두. 부추 군만두.
근데 육즙 엄청 나와. 대박이지. 얘네 둘 진짜 미쳤어.
이거는 우유튀김. 맛있어. 우유튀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크리미한, 조금 점도 있는 우유크림 느낌? 홀리랜드 있어. 있어. 짜잔.
이것만 빨리 사고 핸드크림 사고 와.
그래. 여기서 핸드크림도 빨리 보고. 와, 근데 종류가 너무 많은데?
이게 생일이야. 월별 생일별로 사는 거야.
아, 진짜로?
어, 몰랐어?
대박. 나 몰랐어. 여러분, 저 3개 샀거든요? 뭐 코인 줘. 코인이 뒤에서 뭐 할 수 있는 것 같아. 근데 이걸 어떻게 뽑냐고. 이거 뽑을 수가 있냐고.
아, 인형 뽑기 하는 거야?
아, 이거 뽑을 수가 있냐고.
야, 개웃기네. 잘해봐, 언니. 난 어? 어? 진짜 잡을 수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야, 이게 됐다고?
됐다, 됐다. 대박.
미쳤다. 대박.
잡았어.
너도 설마 마지막에?
진짜?
야, 이거 마지막에 해주네. 이거 그거다. 상하이 핸드크림. 너도 열어봐. 아싸라벼.
이거 양심 구할래.
<laughs> 이거 아빠 줄까? 아니, 왜냐면 아빠는 핸드크림을 안 쓰니까 아빠 건 안 샀거든요. 남자들은 그 미끈미끈하다고 안 써. 상하이 기념품이라고 해. 상하이 그거 야경 그려져.
맞긴 해.
아, 여기야?
그런 거 같아. 여기 올라가는 거 있잖아. 뭔 말할? 그 에스컬레이터?
응. <gasps>
근데 우리는 이럴 시간이 없어. 빨리.